신풍역에서 4년 넘게 자취를 하는 친구가 있다. 그 녀석에게 신풍 맛집을 묻자 3초 안에 고민 없이 이야기한 곳이 있다. 바로 이곳 원조 호수 삼계탕이다. 신풍역 현지인이 추천하는 찐맛집이라 기대감을 갖고 방문했다. 생각보다 규모가 엄청나다. 본관에 별채 2관까지 있다. 작은 삼계탕집이 아니었다. 9년 연속 블루 리본을 받았다. 내부는 좌식 테이블 엄청 넓다. 방송 출연도 꽤 많이 나온 것 같고 메뉴판에 메뉴가 특별했다. 삼계탕 단 하나. 술이 많다. 호수 삼계탕에 삼계탕이 나왔다. 와, 이런 삼계탕은 처음 본다. 들깨탕이 아니라 거의 들깨죽 수준이다. 마늘과 고추장, 깍두기와 오이, 김치가 나온다. 진짜 걸쭉하다. 이 비주얼에 첫 번째로 놀랐다. 이 걸쭉한 국물이 어떤 맛일지 굉장히 궁금하다. 일단 그 맛은 죽인다. 이 집 찐이다. 인정. 국물이 고소한데 일반 들깨 칼국수 들깨 국물이 아니라 닭육수 맛이 나는 닭죽에다가 들깨죽 느낌이다. 잘 삶은 닭육수에 들깨를 넣고 푹 고아서 만든 느낌이다. 엄청난 맛이다. 닭고기도 한 점 먹어볼까? 고추장이 있어서 찍어 먹어봤다. 부드럽다. 닭은 잡내 1도 없고 완전 부드럽다. 다음은 깍두기. 와, 깍두기가 웬만한 국밥집 깍두기 다 이긴다. 그 정도로 잘 익고 시원한 맛이다. 삼계탕과 정말 찰떡궁합을 자랑했다. 고추장이 있으니까 오이도 한번 찍어 먹어볼까? 호수 삼계탕에서 알았다. 원래 오이가 이렇게 맛있는 음식이었나? 그나저나 이 고추장 뭐지? 엄청 맛있다. 이건 순창도 아니고 태양초도 아니다. 이 집 호수 삼계탕에 top secret이 들어가 있는 뭔가 비법 고추장 같은데 맵지도 않고 짠맛도 없고 적당히 달달하면서 계속 당긴다. 이 집 고추장 맛집이네. 마늘을 이렇게 듬뿍 찍어 먹어도 하나도 안 짜고 안 맵다. 계속 땡긴다. 들깨죽은 농도가 짙기 때문에 조금만 떠먹어도 금방 포만감이 찬다. 한마디로 양이 엄청나게 많다. 닭이 크지는 않다. 그러나 야채랑 죽이랑 같이 먹다 보면 절반도 채 되기 전에 금방 배가 부르다. 몇 번 먹다 보니까 호수 삼계탕 먹는 방법을 알았다. 이 집의 고추장은 고기를 찍어 먹는 게 아니다. 먼저 고기 한 입 먹고 오이를 고추장 듬뿍 찍어서 한 입 먹고 마늘도 고추장 듬뿍 찍어서 한 입 먹고 고추도 한 입 먹고 또 고기를 먹는다. 삼계탕도 삼계탕인데 고추장이 정말 핵심이었다.
고추장을 이렇게 많이 찍어도 된다. 안 짜다. 그냥 숟갈로 퍼먹어도 된다. 이 집은 레알 고추장 맛집이었다. 신풍역 맛집으로 완전 인정한다. 야들야들한 고기에 진한 들깨, 그리고 신선한 야채와 고추장까지 최근에 먹어본 음식점들 중에서 거의 가장 인상 깊은 곳이다. 삼계탕으로 시작해서 고추장으로 끝나는 정말 리얼 고추장 맛집, 아니 아니 삼계탕 맛집, 호수 삼계탕이었다. 그리고 이 집에서 그동안 잘 몰랐던 오이의 참맛을 알 수 있게 된 것 같다.